자, 오늘 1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신명기 4장 44절부터 5장 10절까지 말씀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우리가 드디어 이제 신명기의 정점의 이제 초입 부분인데요. 자, 신명기가 이제 신명기의 가장 그 만약에 정점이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신명기의 정점이 바로 5장부터 11장입니다. 그래서 이 5장부터 11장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구약성경 전반의 가르침의 뿌리인 그 십계명과 큰 계명이 바로 등장하는 부분인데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에 대한 그 인간의 반역의 이야기가 메아리 치면서, 그러니까 둘 다 소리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도 들려오고 또한 그 가운데 인간의 그 반역의 이야기들의 메아리가 함께 같이 울려 퍼지면서 그게 이제 합주를 이루든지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함께 같이 등장하는데 한번 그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보면 이제 오늘 44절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그 십계명을 다시금 언급하기 위한 그 내러티브적인 배경을 설명합니다. 지금 이제 이 말씀이 어떤 장소에서 다시금 어떤 사람들에게 선포되고 있는 말씀인가 한번 보면은 이렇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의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라고 해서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이 땅은 헤스본에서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었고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였다라고 얘기를 하며 우리가 바로 이 앞에서 이야기 나왔었던 그쵸, 요단 동편 땅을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그곳을 정복했었고 그곳에서 지금 이제는 이 율법이 새롭게 선포되어지는 것, 다시금 선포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이 두 사람이 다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에 해 돋는 쪽에서 살았다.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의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헐몬산까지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아는 그 시온산이 등장을 하죠. 이 시온산이 어디다? 헐몬산이다. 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그 이스라엘 지도 북쪽 최북단에 있는 가장 높은 산이 바로 헐몬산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이렇게 또 그 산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또 요단 이쪽 곧 동쪽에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의 아라바의 바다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장소가 어딘지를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신명기 5장으로 한번 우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야기들을 들을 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이야기의 당시의 반응이 어땠을까라는 것이거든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쵸? 2세대들이라고요. 하나님과 언약을 세울 때 당시에 그 자리에 있지 않았거나 아니면 매우 어렸던 아이들. 그쵸? 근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 가나안 동편에서 그들을 다시금 불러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한 규례와 법도를 뭐해라? 잘 듣고 그것을 잘 배워서 다시금 그것을 배운 것을 이제 마음에 지키고 그것을 통해서 행해라 라고 요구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근거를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좀 황망하죠. 왜냐하면 호렙산에서 자신들은 그런 언약을 하나님과 맺은 적이 없거든요. 호렙산에서 언약을 맺었던 것은 우리의 부모님 세대지 우리가 아닌데? 라고 생각이 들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이후에 청자의 반응은 뭐냐면 이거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는 그런 언약을 세운 적이 없는데, 나는 하나님과 그런 언약을 맺은 적이 없는데. 근데 그러한 그 반응을 이제 살짝 무시하고 그 다음 말을 그냥 모세가 쭉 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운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설명을 해주지 않고 그 다음 이야기를 그냥 쭉 이어나가는 거죠, 모세가. 언약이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그게 우리 부모님 세대와 맺은 언약이 왜 우리 부모님 조상들과 맺은 게 아니라 우리와 맺은 언약이라고 말을 할까요? 그리고 심지어 4절에서는 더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호와께서 산 위의 불 가운데에서 너희하고 대면해서 말씀하셨을 때 말씀하셨다라고 얘기를 하며 호렙산에서 얼굴을 대면하면서 언약을 맺은 주체가 너네 부모님들이 아니라 너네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혹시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혹시 아시겠어요? 왜 언약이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와 맺은 것일까요? 이게 그냥 제가 천천히 읽어볼게요. 분명히 이전 세대에게 호렙산에서 하신 말씀이 지금 나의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말씀이다 라고 지금 모세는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왜 그런가 하면 말씀이라는 게 그쵸, 단지 언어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흔히 뭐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하죠. 예를 들면 살아서 운동력이 있고 날선 검과 같고 이런 표현을 하죠. 그와 같아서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 특징이 살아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살아있는 말씀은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적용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그 언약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새롭게 갱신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그 세대에 한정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롭게, 그리고 그 다시 다음 세대들에게 다시 또 새롭게 맺어지는 특징을 갖습니다. 이게 바로 언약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 조선시대 때나 우리나라가 예전에 그 노예제를 만약에 갖고 있었던 시대를 생각해 보면 그럴 것 같아요. 언약이 갱신되죠. 계속해서 내 자녀가 종이면은 그 다음 세대에 태어났어도 얘들도 언약을 맺지 않았는데 그냥 그 집안에 또 노예예요. 그런 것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근데 이제 이 땅 가운데서 성도로 살아가다가 그 가운데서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이 됐을 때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언약이 갱신되어지는 효과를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언약 갱신이라는 걸 우리가 이 땅에서는 맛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생각을 해보면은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그 계약, 부동산 계약을 할 때 2년마다 자동으로 갱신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특별히 뭐 이렇게 나가겠다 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 뭐 10년까지 보호를 해주죠. 그리고 그 기간이 그런 것들처럼 언약이 계속해서 내가 맺지 않았어도 내 부모님 세대에 맺었던 그 살아있는 말씀이 그 후손들이 또다시 성도로서 살아가길 원할 때 그 언약이 갱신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한 특징은 그 세대에만 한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끊임없이 갱신되는 이야기가 신명기 5장에서 등장했던 이야기가 다시 신명기 30장에서, 그리고 또 이제 신명기를 넘어서 여호수아 5장에서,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게 또 여호수아 24장에서 끊임없이 같은 말씀이 갱신되어져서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이 하나님 앞에서 이 동일한 말씀을 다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새로 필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새롭게 그 갱신되어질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계약이 갱신될 때마다 약간의 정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광야에서 말씀을 듣던 사람들과 가나안에 정착하는 사람들 사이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 기본 정신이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함께 같이 살펴볼 텐데, 그래서 5장부터 11장은 그 구약 성경 전반에 있는 가장 기초가 되는 그 건물로 따지자면 머릿돌 같은 말씀이에요. 전반적인 모든 말씀이 여기에 기초해서 이제 파생되어가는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언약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그래서 언약에 대해서 책임이 있고 그 책임은 계속적으로 연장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성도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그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만 귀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을 그러므로 말미암아 껴안게 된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는 그렇게 언약이 바로 우리에게 이제 적용되어지는데요. 함께 같이 5절부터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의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이제 혹시 이제 여기서 읽으시면서 민수기를 꼼꼼히 읽으신 분들은 시간 관계가 안 맞다는 걸 조금 느낄 수도 있는데 못 느끼셨으면 상관도 없고요. 예, 그런 게 신명기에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전하고자 하는 것을 전하는 거지 사건의 순서를 맞추는 게 신명기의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서 이제 언약이 드디어 갱신됐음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해서 산에 오르지 못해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일 먼저 언약이 갱신되었다는 것을 선포하면서 얘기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6절을 읽지 말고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언약 갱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떻게 예를 들면 좋을까요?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진짜 혜영 목사님이 이제 자녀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너희의 부모고 너희는 내 자녀들이다. 이게 영원한 언약이라고요, 이거요. 근데 그 언약이 이제 이 아이들이 나중에 이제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요. 그러면 그 가운데에서 언약이 갱신되죠. 뭐냐면은 내 자녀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이제 나중에 사위가 들어올 거고 또 이제 그쵸? 예, 다양하게 며느리가 들어오면서 그 가운데에서도 그 언약이 갱신되어져서 너희가 살아, 그 기본 정신은 변하지 않지만 이제는 관계가 변화되죠. 내 아들로서만이 아니라 그쵸? 누군가의 남편으로서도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 하면서 그 언약이 갱신되어질 때 약간 약간의 변화가 있죠. 하지만 가장 기본 정신은 내가 어떤 자리에 가더라도 그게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 녀석들이 이제 결혼해가지고 손주를 낳아요. 자, 그 손주는 저는 언약을 맺은 적이 없는데 할지라도 아니에요. 그 언약은 자동으로 갱신되어져서 너는 나의 손주가 돼요. 그런 것들처럼 그 가운데에서 이제 기본 정신이 그런 건데 태어나자마자 이런 거죠. 야, 우리 집안은 대대로 다 서울대였어. 너는 서울대 가야 돼. 일어나자마자 태어난 아이한테 그런 언약이 적용될 거예요, 안 될까요? 그런 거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우리 집 사람이야. 너는 우리가 이런 걸 흔히 가풍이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백성은 이런 가풍을 지켜야 돼 라고 하면서 뭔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언약을 갱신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될 제일 어떠한 것을 먼저 요구하시지 않아요. 놀랍게도 하나님이 언약을 갱신하면서 제일 먼저 가르쳐 주시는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이거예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야 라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 주는 게 언약 갱신의 가장 첫 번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는 성도니까 이제 담배도 피우면 안 되고 술도 마시면 안 되지라고 하면서 어떤 규율과 다양한 상황들을 자꾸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래야 돼 저래야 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교회 다니는 사람, 즉 성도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기초된 마음과 생각이 무엇이다? 하나님은 나를 죄되었던 땅에서 구현해낸, 인도하여낸, 끄집어낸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기억하는 거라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나는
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도하여 내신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게 언약의 가장 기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만약에 계약서 같이 무언가 좀 더 상세하게 쓴다면 이런 거죠. 6절을 이렇게 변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뭐 갑과 을로 만약 계약서를 따지자면 하나님은 너를, 나를, 나 이장원을 죄되었던 땅에서 그리고 욕망에 노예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서 나를 구원으로 인도해낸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십계명의 이전에 가장 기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10가지 잔소리를 하는 것 같죠. 야, 이거 해라, 이거 하지 마라, 이거 절대 안 된다. 우리는 십계명 하면 그 계명 10가지의 내용이 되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십계명의 기초가 내가 너를 그 죄되고 그 악된 세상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 라는 게 가장 기초예요.
네.
그리고 그 구원을 받은 네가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다시금 그렇죠. 이제 집에 막 데리고 와가지고 얘를 씻어놨으니까 너 이제 이 손으로는 밥 먹어야 되니까 더러운 거 만지면 안 돼. 저거 너 여기가 우리 집인 거야. 저긴 우리 집이 아닌 거야. 저건 네 게 아닌 거야. 저건 탐내면 안 돼. 이런 다양한 규례들은 이 구원을 이해한 뒤에야 주어질 수 있는 것들이에요. 내 손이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계명을 10가지를 준들 100가지를 준들 소용이 없다고요. 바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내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속성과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할 때 계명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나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너한테 두지 말라는 거죠. 네가 죄 가운데 있었을 때 너를 구원하려고 하는 신이 있었느냐? 여러분들이 욕망에 빠졌을 때 여러분의 욕망으로부터 여러분을 구원해내려고 하는 신 봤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죄에 빠졌을 때요, 그 어떠한 신도 하나님 외에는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죄에 빠졌는데 그 죄 가운데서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우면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우상들을 찾긴 하죠. 아유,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냐? 왜 내 욕심대로 더 안 되냐? 내 탐심대로 더 안 되냐? 라고 하면서 고통에서 벗어나려고는 뭐 절도 가보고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떠한 신도 우리를 그 욕망으로부터, 그 죄로부터 건져내는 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인간은 고통을 싫어하지만 하나님은 고통을 싫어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죄된 상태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바로 다른 신을 너 주변에 두지 말아라. 내가 너를 그 죄로부터 구원해낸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렴. 이게 첫 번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자기를 위해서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마라. 왜요? 너를 위해서 여태까지 네가 그렇게 살아봤지만 너를 위해서 무엇이 도와주더냐? 내가 너를 구원했는데 네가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또다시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만드는 행위들이 이게 다시금 모든 것을 이전으로 돌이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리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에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것들을 절하지 말라. 이것들은 우리가 이 앞에서 또 다른 근거를 봤어요. 이거 왜 만들지 말아야 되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창세기 1장에서도 등장하지만 사람 이전에 사람을 위해서 섬기도록 만들었던 것이었기 때문이죠. 태양이든 달이든 <clears throat> 이 땅에 있는 물고기든 동물이든 식물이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섬기도록 만들었다고요. 심지어 천사까지도 말이지요. 성경에서는 그 모든 존재들을 사람을 섬기도록 하나님이 존재하게 만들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존재들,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들의 아름다움에 빠져서 혹은 그것들의 어떠한 그 광대함을 보면서 그것들을 예배하거나 그것들을 섬긴다면 그게 아무리 거대하고 그게 아무리 위대해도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 사람을 얼마나 위대하게 여기는지를 모르는 거죠. 정말 그냥 드라마 같은 얘기지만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부잣집의 자녀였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다고 쳐보자고요. 그래서 그 부잣집 입구에 들어갔는데 그 입구에 나온 마당새가 옷 너무 멋지게 입고 있다고 해서 혹은 너무 잘생겼다고 해서 아, 제가 마당새를 섬길게요. 이게 맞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그 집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은 맞지만 그 집에 초대된 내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존재로 여김을 받는지를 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우상을 거기서 섬기고 있다는 건요. 집에 안 들어오고 마당새 입구 옆에서 지금요 무슨 딴짓하고 있는 거예요. 뭐 두꺼비 집을 만든다든지, 그쵸? 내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지금 존중받고 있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에게 큰 은혜를 입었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절대 이런 짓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이 계명이요. 자세히 보면요. 그 사람을 위해서예요. 나 외에 다른 사람 이렇게 하면 나 질투하고 화나. 절대 그렇게 하지 마. 이게 표면적 계명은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내면적으로는 네가 그러고 있다는 것은 <laughs> 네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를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게요. 그래서 그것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세까지 이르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인데 이제 그 언약이 어떻게 갱신되어지고 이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제 내일부터 더 자세히 보게 될 텐데요.
아멘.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은혜들을 맛보았던 어떠한 때들을 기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상상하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 만약에 한번 그냥 예를 들어볼게요. 20살 된 자녀를 데리고 가서 어느 날 늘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는 아이가 자동차 장난감을 갖고 모형을 갖고 놀았는데 어느 날 그냥 아이를 데리고 가서 아이가 사달라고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자동차를 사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가 어떨까요?
그렇죠? 이 예상치도 못한 은혜에 감격할 거예요. 나를 왜? 엄마, 나 아직 면허도 안 땄는데 나 자동차를 사준다고? 막 되게 놀라겠죠. 이거 정말 내가 날 이걸 왜 주는 거야? 그때 엄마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너는 그 대신에 공부도 잘해야 되고 밥도 잘 먹어야 되고 십계명을 줄 것 같아요? 아니죠. 제일 처음 먼저 얘기를 해요. 오래전부터 네가 그걸 좋아하는 것을 알았고 그 자격이 없어서 내가 참아왔지만 가장 너를 사랑하는 게 바로 나다. 이제 그 나이가 되었으니 내가 너에게 이걸 주는 거야 라고 하면서 너는 기억해라. 늘 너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 가장 빨리 주고 싶어하는 사랑하는 존재는 바로 나다 라고 가르쳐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이 언약을 주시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예요. 그가 구해서 아유 네가 이제 기도 뜨겁게 했으니까 내가 귀가 따갑다. 그래 이제 들어줘야지. 하나님 그러신 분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요 가장 빨리 주고 싶어 하세요. 그러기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가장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자신을 주시는 방법으로서 끊임없이 갱신되어지는 살아있는 말씀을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그 살아있는 말씀이 살아있는 우리에게 운동력이 있어서 끊임없이 언약이 갱신되어져 나아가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오늘도 또 새롭게 새롭게 갱신해 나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두 가지 특징을 갖는데 뭐냐면 옛날에 맺었던 언약인데 동시에 그게 새 언약이에요. 분명히 그 언약은 옛날에 옛날에 있었던 사람들과 맺은 언약이고 근데 그 옛날에 맺은 언약을 오늘날 새롭게 태어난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언약은 놀랍게도 새로운 언약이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언약의 유기적 통일성이라고 우리가 이거 예전에 되게 많이 배웠었어요. 분명히 처음 첫사람 아담과 언약을 맺죠. 너는 그 가운데서 네가 하나님으로부터 배신했으니까 땅이 네 말을 잘 안 들을 거야. 하지만 또 여자 너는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벗어났으니까 너 출산의 고통이 더할 거야. 근데도 불구하고 그 뒤에 또 하나님의 복음을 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야 너의 후손을 통해서 저 뱀의 후손의 머리를 깨부수는 날이 올 거야 라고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다고요. 근데 그 언약은 이제 시간이 흘러서 또다시 새로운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서 노아 시대 때에 그 가운데에서 내가 다시는 이렇게 심판하지 않을 거야. 자연과 만물을 너희로 말미암아 물로 심판한 날이 없을 거야 라고 하며 하나님이 노아 때에 다시금 또 언약을 갱신하시고 그 가운데서 또 시간이 흘러서 전혀 다른 사람인 또 제2의 아브라함과 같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제2의 아담과 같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장 그 죄가 관영하고 제가 늘 이렇게 비유하죠. 뭔가 장판을 들었을 때 바퀴벌레가 우글하는 것처럼 우상숭배로 가득한 땅. 지금 1계명이 뭐였어요? 그거 만들지 말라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형상 만드는 것으로만 가득하고 저 땅에 대해 관념이 전혀 없는 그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그 우상 만드는 그 집의 아들을 통해서 또다시 언약을 갱신하시죠. 나는 너를 그러한 우상 만드는 집의 아들로 두지 않고 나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여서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을 거야 하면서 하나님은 자, 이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자, 아브라함아. 그하고 언약을 또 갱신해요. 이 인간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순간이 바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순간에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 응답할 때예요. 하나님, 내 인생을 건져주세요. 하나님, 내 인생을 그저 그 갈대아 우르에서 그냥 우상이나 좋아하면서 이 땅에서 먹고 마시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원래 지으시고 나를 원래 만들었었던 목적에 부합하게 나를 불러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때 아멘으로 응답할 때 우리의 인생은 비로소 빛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이제 아브라함의 생애 끝에 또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또 모세 때 그 언약이 또 갱신되어져서 우리가 지금 보는 본문이 바로 이제는 그 나이 80도 넘은 모세를 불러서 그 백성들을 불러다가 저 광야 한가운데에서 호렙산에서 맺었던 언약이 이제는 그 언약의 당사자였던 그 자신들이 다 죽어지고 그 자녀 세대에 또다시 지금 선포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이 언약은 우리가 그래서 아까 저 위에서 얘기했죠. 5장에서 반포되었던 말씀이 또 30장쯤 가서 그리고 또 여호수아에 가서 또다시 반포되어지면서 이 언약은 계속해서 살아서 운동력이 있는 말씀으로 재반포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죠. 그래서 그것이 다윗 때에도 이어지고 마지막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레미야나 또 에스겔, 사무엘 이제 또 이사야서 같은 데서 보면 새 언약으로 또다시 나타나서 이 언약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을 잘 드러내주죠. 이 언약의 핵심적인 기능은 뭐예요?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해서 살 같은 마음을 심어줘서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마치 천국에 들어갈 백성으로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언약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언약이라고 하면 우리는 다 의무만 생각하는데 기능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언약은요, 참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은혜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너 구원해줬으니까 너도 내 백성답게 살아야 돼. 우리는 십계명을 이게 되게 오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을 지켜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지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언약을 제대로 이해했을 때, 이 언약에 감격했을 때의 계명이 지키고 싶어지는 거예요. 와, 내가 나를 하나님이 건져주셨으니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구나라고 다 수용이 되어지는 거죠. 전 10개 중에 요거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어렵겠는데요. 이런 거 절대 없다는 거예요. 언약의 그 가운데서 있으면 하나님 100개라도 다 지키고 싶어요. 내 입이 10,000개라고 하더라도요. 이 만 입으로 다 하나님만 찬송하고 싶어요. 이런 마음이 생겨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의 기초는 무엇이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때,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에 바로 이 뒤에 나오는 다양한 계명들이 나를 위해서 주어진 것임을 알고 그 언약에 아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오늘 살아서 운동력에 있는 언약, 살아있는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또다시 은혜로 주어집니다. 오늘 앞으로 우리가 신명기의 가장 그 보석과 같은 말씀들을 이제 5장 이후로부터 함께 같이 묵상해 나아갈 텐데요. 이 말씀들이 옛날에 주어졌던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새롭게, 심지어 지금 모세는 아까 뭐라고까지 얘기했어요? 우리하고 얼굴을 대면하면서 주는 말씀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자신이 있어요. 얼굴을 본 적이 없는 그들에게도요. 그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을 대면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살아있는 말씀이어서 그 살아있는 우리를 향하여 또다시 새로운 언약으로서 주어지고 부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죄악에서 건짐을 받았고 하나님을 알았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던져드리기를 조금도 꺼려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 높은 정상에서 줄 하나에 매달려서 뛰어 자신의 몸을 다 내어 던지는 것과 같이 하늘의 보좌를 내어버리시고 자기의 자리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가운데에서 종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던 것과 같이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그 언약 가운데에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들어옵니다. 주님, 그 언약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 역시도 그 사랑의 크기를 알아서 그 언약에 내 다리를 묶고 내 욕망을 묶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우리 전 존재를 내어드리고 던져드리는 아멘으로 화답하고 함께 같이 사랑의 헌신으로 언약에 대하여 우리도 함께 같이 그 언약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으로 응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전생애를 주께 드리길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주여.
아멘.
아멘.